안녕하세요. 제가 일을 하다 보니 영상을 찍다 보니까 작은 일에도 아, 이것도 좋은 팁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. 이거는 허리나 모자나 이런 데 끈으로 사용하는 그런 걸 랍빠로 이렇게 길게 뺀 다음에 끝을 마무리해 주는 건데요. 끈 마무리할 때 한 개씩 한 개씩 마무리하면 사절 미싱은 어, 사절이 끊어진 실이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밥이 밑으로 좀 엉키는 경우가 많이 생기잖아요. 자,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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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매를 이렇게 준다 치면요. 사절이라 치고 이리 하면 이제 밑으로 이렇게 실이 엉켜나는 그런 게 좀 이렇게 지저분해 보일 수 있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실밥을 따줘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거는 모든 분들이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사용하는 팁인데요. 먼저, 먼저 한 장을 하고요. 손도매로 이렇게 도매를 주신 다음에 끊지 마시고 이거를 계속 이렇게 도매를 주는 거예요. 이어서. 근데 도매를 주실 때는 이쪽 박아진 부분과 안, 가, 안 박아진 부분 있잖아요. 이쪽 안 박아진 부분, 요 골선 부분에서 이렇게 먼저 도매, 도매를 시작한다 그러면요, 조금 더 수월하고 미끄럼이 없어요. 네, 이쪽 박아진 부분부터 하면은 여기가 안 박아진 부분보다 좀 두껍기 때문에 약간 미끄럼 현상이 생겨요. 그러니까 요거 도매하실 때는 요 안 박아진 여기 골선 부분, 골선은 피면 펴지는 부분이 골선이라 했잖아요. 골선 부분을 먼저 이렇게 도매를 하시, 하시고 실밥을 하나씩 하나씩 따지 마시고 이렇게 여러 개를 이렇게 박으신 다음에 한 번에 손도매를 하시고, 그러면 이렇게 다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그럴 때 이거는 한 장씩 한 장씩 앞뒤로 이렇게 실밥을 따야 하지만 요거는 그냥 끊어만 이렇게 끊어만 주시면 실밥 처리하기도 쉽고요. 자, 뒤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거든요. 네, 이런 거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하다 보면 아, 이런 팁도 또 알려드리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에 한번 말씀드려 봤어요.